안녕하십니까. 2022년 2월 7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여론조사 얘기 좀 해보겠는데요. 왜 그러냐면 최근 민주당 내에서 이 여론조사 못 믿겠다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. 물론 여론조사에 믿지 못할 구석이 상당히 많이 있죠. 그러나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서 최근 이루어진 여론조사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2월 2일부터 3일, 4일, 5일 정도까지 조사된 여론조사가 이제 쭉 발표가 됐는데, 전체적인 경향이 리얼미터를 보니까 2일부터 4일까지 조사했고요. 여기에서 윤석열 43.4, 이재명 38.1. 일주 전하고 비교하니까 윤석열은 3.2%포인트 상승, 이재명은 0.4%포인트 하락. K스탯 리서치라는 데가 3일과 4일 조사한 걸 보니까 윤석열 38.8, 이재명 32.6 해서 여기는 일주 전 조사는 없고요. 70일 전 조사하고 비교를 하니까 윤석열 2.7%포인트 상승, 그 다음에 이재명 1.8%포인트 하락. 별로 그렇게 크지 않죠, 상승과 하락폭이. 그 다음에 리서치앤리서치라는 곳이 4일과 5일 조사한 걸 보니까 윤석열은 41.7, 이재명은 37.0. 요거는 직전 조사가 한 달 전입니다. 한 달 전하고 비교하니까 윤석열 11.5%포인트 상승, 이재명 2.9%포인트 하락. 칸타코리아라는 데 조사를 보니까 이것도 4일과 5일입니다. 윤석열 35.0, 이재명 31.0. 요거는 전주 전에 조사한 게 3주 전입니다. 3주 전하고 비교하니까 윤석열은 2.2%포인트 상승, 이재명은 0.7%포인트 하락. 그 다음에 서던포스트라고 하는 데에서 또 요것도 4일, 5일 조사한 건데 윤석열 36.8, 이재명 31.7. 요거는 지난주 일주 전하고 비교하니까 윤석열 4.3%포인트 상승, 이재명 1.3%포인트 하락. 그 다음에 PNR, 요것도 4일, 5일 조사입니다. 윤석열 48.0, 이재명 37.7. 요것도 일주 전하고 비교하니까 윤석열 2.9%포인트 상승, 이재명 2.0%포인트 하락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게 지금 제가 6개를 소개를 해드렸죠. 여기에 보면 물론 격차는 있습니다. 크고 작은 격차는 있지만 공통적인 게 뭐 1주 전, 3주 전 또는 70일 전 이렇게 비교를 했더니 다 이 6개가 모두 다 지난주와 이번 주 주말 이렇게 조사를 한 걸 보면 윤석열 상승, 이재명 하락, 이 6개가 다 공통입니다. 그런데 2개는 다릅니다. 엠브레인 퍼블릭이라는 데서 조사한 걸 보니까 요건 4, 5일 날 똑같이 지금까지 거하고 조사한 겁니다. 요건 오히려 이재명이 38.1, 윤석열이 36.8, 이래서 1.3%포인트 차이가 납니다. 차이가 나게 이재명이 앞섰다는 거죠. 요것도 전주 거는 없고 3주 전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이재명이 오히려 4.7%포인트 상승, 윤석열은 0.9%포인트 상승. 둘 다 상승을 했는데 이재명은 급상승 3주 전하고 윤석열은 약간 상승. 이렇게 돼서 1.3%포인트 차이가 난다. 이재명이 조금이라도 앞섰다. 오차범위 내지만 이런 얘기고요. 그 다음에 KSOI라는데 요건 3일과 4일 날 조사한 걸 보니까 그 윤석열 37.2, 이재명 35.1. 이건 지금 현재는 윤석열이 약간 앞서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일주 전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윤석열은 4.4%포인트 하락, 이재명은 2.8%포인트 하락. 그러니까 일주 전하고 비교했을 때 윤석열은 크게 하락했고 이재명은 조금 하락했고, 그래서 윤석열이 약간 오차범위 내에서 이겼다. 뭐 또 이런 결과입니다. 이 KSOI 조사를 보면 윤석열은 2주 연속 하락한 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2주 전에는 도대체 윤석열이 얼마나 많이 리드를 했길래 2주 연속 하락을 했는데도 지금 윤석열이 오차범위 내에서 이게 얼마입니까? 2.1%포인트 더 우위에 있잖아요. 2주 연속 하락했는데. 근데 이재명은 2주 전에는, 그러니까 일주일 전에는 4.1%포인트 올라갔다가 이번에는 2.8%포인트가 떨어져서 지금 윤석열 후보에 조금 못 미친다. 이런 결과거든요. 그러니까 막 널뛰기를 했다 이런 얘기거든요. 그러나 이제 요게 이제 두 개의 조사 결과가 이렇고, 전체적으로 흐름을 보면 뭐 여론조사를 워낙 믿지 못하겠다 이렇게 나오니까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여론조사 기관의 조사 추이, 이거는 또 참고할 만하다 이렇게 얘기가 되거든요. 그건 왜 그러냐면 여론조사에 대한 불신론을 얘기하는 이해찬 전 민주당 대표가 그 지금까지 이재명 후보가 여론조사 상당히 좋게 나왔지 않습니까? 뭐 김혜경 리스크가 생기기 전에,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 이제 김건희 리스크 때문에 헤맬 때, 그때는 즐거웠겠죠, 여권 사람들이. 그러니까 여론조사를 막 즐기고 봐라 여론조사에서 뭐 이렇게 됐다 이러다가 이제 최근에 여론조사가 이재명 후보가 전반적으로 하락세고 윤석열 후보가 전반적으로 상승세인 조사 결과가 나오니까 못 믿겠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. 이해찬 전 민주당 대표가 4일날 민주당 선대위 채널인 이재명 플러스라는 데에 칼럼을 하나 썼습니다. 칼럼이 뭐 길지만 대체적으로 이런 얘기입니다. 캠프는 여론조사를 맹신하지 말고 큰 흐름과 변화를 포착하는 해석 능력이 있어야 하며 선거 경험이 많은 사람들의 속칭, 감, 요즘 청년들이 하는 말로는 느낌적 느낌, 이것도 무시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특히 ARS 부분에 관해서 ARS 조사와 면접 조사가 있죠. 근데 ARS 조사에 대해서 지적을 했습니다. 싼 비용 때문에 자주 시행되고 언론들이 마구 보도하는 ARS는 단기 상황 반응이나 추이를 보는 것에는 쓸모가 있을지 몰라도 그 지지율 숫자는 아무 의미가 없다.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럴까요? 아니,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바로 같은 여론조사 기관의 추이를 말씀드린 겁니다. 일주일 전, 70일 전, 3주 전 이거와 비교. 물론 여론조사의 객관적인 숫자도 중요하죠. 그러나 추이가 중요하다는 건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해찬 전 대표가 그렇게 얘기 안 해도 저도 이미 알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주, 3주 전, 70일 전 등과 비교를 한 겁니다. 같은 조사에서. 그리고 객관적인 수치 자체도 뭐 우리가 무시할 수 있는 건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쭉 봤더니 여전히 그 추이가 8개를, 최근 조사 8개를 다 살펴봤더니 6개는 이재명 하락, 윤석열 상승이고 2개는 하나는 오락가락, 하나는 둘 다 하락인데 윤석열은 급하락, 급락, 뭐 이런 거다. 어떤 걸 믿어야 됩니까? 물론 다 못 믿겠다 이럴 수도 있죠. 자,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5일날 바로 이해찬 전 대표가 그 칼럼을 올린 다음 날이죠. JTBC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더군요. 이해찬 대표의 시대는 갔다고 선언하고 싶다. 그의 말에는 어떤 과학도 들어있지 않다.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제가 제 유튜브를 자주 보시는 분들은 제가 여론조사에 대해서 정말 꿋꿋하게 설명하는 걸 아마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. 저는 뭐라고 했느냐? 여론조사는 과학이다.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제 그 댓글 같은 데 보면 여론조사 믿지 말라 그러면서 쓸데없는 여론조사 자꾸 그 뭐 유포한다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지적들이 많습니다. 저는 뭐 그 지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요. 특히 뭐 최근 여론조사는 워낙 저 이해찬 대표가 얘기한 이게 맞습니다. 뭐 싼 비용 때문에 엄청 자주, 그건 ARS만 그런 게 아니고요. 면접도 마찬가지입니다. 비용이 예를 들어서 이제 주간 내 조사하는 거 말고 오후 6시 넘어서 조사하면요, 인건비가 2배로 나갑니다. 그렇죠? 2배로 나가다 보니까 될 수 있으면 낮에 끝내고 맙니다. 낮에 조금 부족해도 그냥 대략 그냥 뭐 일종의 우겨 넣는 형식으로 해서 조사를 끝냅니다. 이런 것들 왜 그러냐? 자기들도 싸게 해서 수주를 받아야 되니까 비싸면은 수주를 못 하지 않습니까? 이런 아주 현실적인 이유가 있는 거. 그거는 왜 그러냐? 여론조사 기관이 난립하기 때문이다. 제가 정치부 기자를 한참 할 때 그때 여론조사 기관 몇 개 되지 않았습니다. 지금은요, 그 10배보다 더 많습니다. 그때 몇 개 안 됐습니다. 지금은 난립하고 있다. 그러면 결국 가격 경쟁이 있게 마련이고, 그러다 보니까 싸게 여론조사를 수주해야 되죠. 그러다 보니까 인건비 2배로 나가는 그 시간대에는 조사할 수가 없죠. 이런 것들이 근본적인 한계고, 또 여론조사가 너무 남발되다 보니까 응답자들이 피로감을 느낀다. 있습니다. 틀림없이 그런 것들이. 자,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여론조사를 믿지 않고 이해찬 전 대표 말대로 그럼 감으로 때려잡느냐? 글쎄요. 우리나라 그 선거에 여론조사를 처음으로 도입한 사람이, 과학적인 여론조사를 처음으로 도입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? 김영삼 전 대통령의 아들 김현철 씨입니다. 처음으로 정치에 여론조사를 도입했습니다. 그게 바로 1992년이었습니다. 92년 대선 때 그걸 도입했거든요. 그 전에는요, 그런 거 없었습니다. 그야말로 진짜 감, 이해찬 전 대표가 얘기하는 감, 주먹구구 이런 거죠. 자, 그러면 여론조사를 못 믿겠다고 나오면 그러면 지금 뭘로 해야 됩니까? 지금 이런 시대에 감으로 해야 된다? 그건 정말 이준석 대표 말대로 터무니없는 얘기죠. 물론 여론조사가 완벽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지금 현재 여론조사를 능가하는 그 여론을 측정할 수 있는 도구, 물론 뭐 빅데이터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러나 빅데이터가 아직도 일반적인 뭐 면접조사나 ARS 조사 못 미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해찬 전 대표와 이준석 대표가 이런 식으로 공방을 벌이고 있지만, 저희도 기자를 오래 해본 경험으로 보면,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제 유튜브 오래 보신 분들은 아마 기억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. 여론조사는 과학이다. 그 외에 하나 더 기억나는 거 없으십니까? 제가 뭐라고 늘 말씀을 드리냐면, 여론조사를 믿지 못하는 쪽이 지더라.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건 무슨 뜻이냐?
여론조사가 잘 나오면 전부 다 좋아합니다. 그 다음에 자기들이 못 나오죠. 그러면 늘 반응은 똑같습니다. 일희일비하지 않겠다. 여론조사가 잘 나올 때는 일희 하더니 여론조사가 못 나오니까 일희일비하지 않겠다. 이렇게 나옵니다. 전형적인 반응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론조사가 이렇게 상황이 안 좋으면 각종 핑계를 대기 시작합니다. 이 여론조사 믿을 수 없다. 그래서 특히 후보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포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한테는 숨어있는 몇 퍼센트가 있습니다. 과거에는 주로 야당이 그랬습니다. 지금 야당 어디죠? 윤석열 후보입니다. 근데 지금 샤이 이재명 얘기가 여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해찬 전 대표도 이랬고 여권에서 샤이 이재명 얘기가 나오고 있죠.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? 여권에서 여론조사를 믿지 않기 시작했다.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? 그러면 저희 경험으로 보면 여론조사를 믿지 않는 쪽이 지더라. 제가 저도 물론 조사 방법론 이런 걸 배우기는 했습니다만은 제가 완전히 여론조사 전문가는 아닙니다. 그러나 저희가 기자로서 경험을 해보면 여기도 출입해보고 저기도 취재해보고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? 그 경험으로 보면 꼭 임박하면, 그러니까 한 30일, 한 달 전쯤 되면 여론조사를 부정하는 쪽이 있습니다. 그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지난 총선 아닙니까? 총선 때 여론조사상으로는 밀린다. 근데 야당, 지금 국민의힘 안 믿었죠? 안 믿었습니다. 저도 물론 그거 다 안 믿었습니다. 그러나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? 물론 그 결과는 막판에 풀었던 재난지원금, 돈, 뭐 이것 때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어찌됐든 간에 그때 벌써 그 지금 국민의힘의 전신인 미래통합당인가요? 그때 안 믿기 시작하니까 이건 폐색이다. 이렇게 제가 판단을 했듯이 바로 지금도 안 믿습니다. 자기네들이 잘 나올 때는 뭐 신이 나서 뭐 그러더니 안 믿습니다. 이거는 벌써 패색이 짙은 거다. 저희 경험으로 보면 그렇다는 거죠. 그래서 앞으로 좀 두고 봐야 될 텐데, 자, 만약에 이재명 후보가 여론조사상 회복한다고 그러면 또 민주당에서 이런 얘기가 안 나올 겁니다. 근데 이재명 후보가 지금처럼 계속해서 여론조사상 하락세가 유지가 된다 그러면 여론조사에 대한 불신, 또 그런 주장, 이거는 민주당에서 훨씬 더 많이 나올 것이다. 그런데 저희 경험으로 보면 여론조사를 믿지 않기 시작하는 곳 진영은 지더라. 한 번의 예외도 없습니다.
그러면 앞으로 자, 어떤 변수가 있을까요? TV토론 변수? 뭐 여러 사람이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저는 그때도 TV토론 별로 변수 안 된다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. TV토론 변수 별로 안 됩니다. 이제 남은 건 뭡니까? 김혜경 리스크죠. 김혜경 리스크. 이재명 후보 부인 김혜경 씨와 관련해서 앞으로 어떤 것이 또 나올지 모릅니다. 저는 그 리스크만 남았다고 봅니다. 이 리스크 이재명 후보한테 불리하겠죠. 그런 점으로 본다면 지금 여론조사 제가 쭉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뭐 여러 이제 변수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해찬 전 대표의 주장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하튼 저희가 관찰한 그 결론은 여론조사는 과학이고 여론조사를 불신하기 시작하는 쪽은 선거에서 결국 지더라. 이런 경험적인 그 결론을 말씀을 드립니다. 한번 쭉 관찰을 같이 해보시면 아, 그 경험이라는 것이 맞는 경우가 맞나 아니면 뭐 경험이 때로는 틀린 경우도 있죠. 그러나 저희가 뭐 1, 2년 또 기자를 한 것도 아니니까 하여튼 과거에 수많은 그런 사례들, 그게 이번에는 과연 예외가 될 것인가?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데 함께 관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